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통치자들이 공의로 다스릴 것이라. 한 사람이 바람을 피하는 곳과 폭풍을 가리는 곳 같이 될 것이요 마른 땅에 흐르는 강 같고 피곤한 땅에 있는 큰 바위의 그림자 같을 것이니라. 보는 그들의 눈이 침침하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그들의 귀가 경청하리라. 조급한 자의 마음도 지식을 깨닫고 더듬거리는 자들의 혀가 분명하게 말하게 되리라. 천한 사람을 더 이상 고상하다고 부르지 않을 것이며 야비한 자를 관대하다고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천한 자는 비열하게 말하고 그의 마음은 죄악을 행하며 위선을 행하고 주를 거역하여 불경건함을 발설하며 주린 자의 혼을 공허하게 하며 하고 또 그는 목마른 자의 마시는 것을 못하게 할 것이기 때문이라. 야비한 자의 기구들은 악하게 악하도다. 그는 악한 계획을 써서 궁핍한 자가 바르게 말할지라도 거짓말로 가난한 자를 멸망시키는도다. 고상한 사람은 고상한 일들을 계획하나니 그가 고상한 일들로 인하여 서리라. 일어서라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내 음성을 들으라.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너희 없는 여인들아 여러 날과 여러 해 동안 너희가 불안하게 되리니 이는 포도 수확이 없으며 거두는 일이 오지 않을 것임이라. 안일한 여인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불안해할지어다. 옷을 벗어 알몸을 드러내고 굵은 베로 허리를 맬지어다. 그들은 젖가슴을 위하여 좋은 밭들을 위하여 열매 많은 포도나무를 위하여 슬퍼하리라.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리니 정녕 즐거운 성읍에 있는 모든 즐거운 집들에 나리라. 궁들이 버려지고 성읍의 무리들이 내버려지며 보루와 망대들이 영원한 토굴들이 되어 들나귀의 즐거워하는 곳과 양떼들의 초장이 되리니 그 영을 이로부터 우리에게 부어주실 때까지라. 광야는 비옥한 들이 될 것이며 비옥한 들은 산림으로 여겨지리라. 그때에 공의가 광야에 거하며 의가 비옥한 들에 남겠고 의의 행위는 화평이 되며 의의 효과는 영원한 평안과 보장이 되고 내 백성은 화평한 처소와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거하리라. 그 산림에 우박이 내리면 그 성읍은 낮은 곳으로 낮아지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의 발길을 그곳으로 보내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